플레이. 그렇지. 수비는 맨투야. 아, good, good, good. 우리 수비는 맨투다. 라인 맞춰. 경보. 현주야 같은 라인. 그렇지.
그렇지. 찬투 찬투.
어 뭐야? 왜 나가 있는 거야 뭐야 씨.
어, 현주 이거는 이제 어떻게 좀 더 줘라. 네가 더 세게 줘라, 세게. 라인 라인. 더 내려, 더 내려, 더 내려. 오케이, 올라, 올려. 지금 올려.
됐어. 이제 올라가고.
이제 경보. 아니야, 같은 라인. 그렇지. 차 더 벌려, 더 벌려, 더 벌려. 차 더 벌려. 가까이 안 가도 돼.
가운데 불리하나. 가운데 들어와야지.
그렇지. 받고. 그렇지. 해. 아, 까비, 까비, 까비. 카메라맨 오창현 씨. 사람 봐야 돼. 계속 봐야 돼. 경복 거야. 경복 거야. 아, 까비, 까비. 사람, 사람, 사람. 천천히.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아니, 사이드 가져야지. 사이드 가져야지. 사이드. 아, 까비, 까비. 그렇지. 쭉 가, 쭉 가, 쭉 가. 끝까지 해, 끝까지 해.
책임져야지.
접어라, 접어라.
또 수비 둘이다. 또 수비 둘이다.
잡아줘야 돼, 잡아줘야 돼.
여기 여기 여기잖아. 너 들어가. 너 사이드 줘.
와줘, 도와주러 와, 도와주러 와. 가운데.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트래핑부터. 트래핑부터.
안 나가, 안 나가.
나가, 나가. 창민 나가. 현주 창민 나간다. 경복 거야. 책임져. 그렇지, 찬이. Thank you. 아이고야.
아, 나이스. 어렵다.
또 다 올라왔잖아. 또 다 올라왔잖아. 그렇지. 좋다. 안 돼, 안 돼. 집중해. 뛰어.
줘야 돼, 현재. 현재 줘야 돼.
아, 창민 발목 아프나? 어. 더 벌려, 더 벌려. 가운데만 내려오고, 가운데만 내려와야지. 그렇지. 아, 경고 나이스 패스. 저 누구 거야? 누구 거야?
중간에 중간에 중간에.
Ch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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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nge. 그렇지. 말해줘. 스위치하고 얘기해줘야 돼. 가운데 없잖아. 그렇지, 그렇지, 가자. 마무리까지, 마무리까지 해야 돼. 우! 오, 나이스인데. 자, 그런 거 좋다. 많이 해, 그런 거 많이 해, 많이 해. 여기서 내려야 돼.
아, 이거 수비라서.
오케이, 오케이.
아니, 파업을 하는 이유가 이렇게 전국적으로 이렇게 홍보하기 위해서 우리 이래서 파업한다고 알려주기 위해서 하는데.
바짝 안 붙어도 돼. 바짝 안 붙어도 돼. 그렇지. 아, 됐어, 됐어. 아니야, 아니야, 가자, 가자.
경이 공 나가면 교체.
공 나가면 교체하겠습니다, 우리 파블. 파블 공 나가면 교체할게요. 그렇지, 그렇지. 차이, 그렇지. 움직 좋다, 움직 좋다. 말해줘, 말해줘, 말해줘. 콜. 벌려주고, 벌려주고. 줘야 돼, 이제 슬 줘야 돼, 슬슬 슬 줘야 돼. 힘들어, 힘들어.
그렇지, 지금 아니 가운데 또 쓰지 마.
좋다.
교체, 교체.
교체, 교체.
내가 찍을게.
천천히 하자. 됐으니까 천천히. 천천히. 트래핑 안 되면 다시 해. 그렇지.
다시 다시 사이드.
아, 축구 잘 돈다.
동호 더 내려와, 동호.
그렇지. 아, 잠깐만, 이거
아, 좋았는데.
아, 여기 누구야? 여기 누구야?
아, 미안. 아니야. 아, 미안. 그렇지. 벌려주고, 계속 벌려주고. 계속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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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그렇지 그렇지 맞지. 그렇지. 가야 돼 가야 돼. 오. 자, 사람. 현재가 같아. 두꺼 오른쪽 그렇지 따라가. 한 명 한 명 와줘.
겹친다.
수비 집중해줘 수비 집중해줘.
한 명 명균, 한 명 혁지.
와. 자. 가야 돼. 반대 가줘. 먼저 터치부터.
영구야! 야! 가운데로 가, 듣고.
가운데 가운데.
그렇지.
벌리고
탄투.
나가 천천.
그렇지. 아.
명균 명균 한다.
오 나이스.
아 미안.
놓친 사람 뭐야?
몇 분 나왔어?
놓치면 안 돼.
2분.
밑에서. 우리 조금만 다시 밑에서 하자. 한 번 더 올라가자 올라가자. 조금만 회복하자.
천천히 와. 아, 가운데 주지 마.
나이스.
천천히 해, 천천히.
반대 넣어. 괜찮아 괜찮아.
가, 더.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자 움직이는 거 보고. 자 뒷골 남겨면 겹치면 안 돼. 자 보고 있다 보고 있다. 잡아 잡아. 뒤에 뒤에 바로 수비.
아 명균 까비. 여기 앞에 봐 앞에 봐.
그렇지 붙어줘 붙어줘. 가운데 내 끌고 와. 없잖아. 보자 보자. 바짝 바짝. 됐다. 그렇지. 수비해 수비 수비 안 돼. 왼쪽 없잖아.
그럼 내가 밑에 볼게.
따라가줘.
아이고야 씨발.
안 돼. 그렇지.
한번 혁지 봐야 돼.
자, 오케이 오케이. 사람. 앞에 앞에 가. 그렇지. 안 올려도 돼. 안 올려도 돼. 나왔다. 잡아.
끈다. 경보 뒤에.
마무리. 뭐야?
어 나이스.
가운데로 가운데로. 원투원.
여기 잡아 잡아갖고 지켜 지켜.
공 나가 교체.
예.
얘기해줘, 얘기해줘.
공 나가면 교체요. 교체 교체.
여기서.
내려와 내려와. 다시. 올려 올려. 올려. 다시 다시. 다시 내려 올라가면 어떻게 하지? 반대 반대 오고. 요 사이.
안돼. 안돼.
경이 반대편도 있디.
반대 가져, 반대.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 여보 여기 있자, 여기 있자. 여보 여기 있자, 여기 있자.
기가 막혔다.
내가 가도 돼, 가도 돼, 내가 가도 돼.
경보.
와.
깨비 깨비 깨비.
그 찍었나? 아씨 못 찍었나? <laughs> 못 찍었나?
근데 반대 사이드. 서 있어, 그냥 서면서 내려.
기회다 기회다 잘 봐라 기회다 잘 봐라. 그렇지. 아! 야호. 기회다 지금 때리면 되는데.
영미.
오, 죄송합니다. 여기 좋아. 진짜 진짜. 여기 좋아. 빗 맞았다, 빗 맞았다.
어, 좋아, 지금 좋아.
자, 왼쪽 화면 두코 두코 내려가 두코. 너무 좀 더 가서, 더 가서, 더 가서. 괜찮아, 괜찮아. 더 가도 돼. 더 가도 괜찮아. 좀 앞에.
1분이야, 1분이야, 금방이야.
아래.
어?
종료래.
종료래?
쉬었다, 쉬었다.